안녕하세요. 다 여러분, 다둥이 여러분, 다윤TV의 다윤입니다. 오늘은 저의 책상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일단 이쪽에는 집에서 쓰는 필통이 있고요. 필통 한번 열어볼까요? 대부분은 그냥 삼색 볼펜만 놓고 다녀가지고 필통이 있고요. 두 번째는 책상에서 빠질 수 없는 휴지통이 있어요. 휴지통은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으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짜잔, 얼마 전에 바꾼 연필꽂이예요. 여러분, 요거는 우리 만들기 할 때 쓰는 풀이고요. 양면 테이프, 오뚜기 클립이에요. 여기는 여러 가지 연필꽂이들이 있고요. 일단 먼저 여기는 사인펜, 색연필, 볼펜 종류, 뭐 이거는 뭔가 칸이 작아서 원래 쓰던 연필꽂이에서 다 칸을 막 하는 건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다르게 했어요. 엉망진창으로. 일단 여기 노트북, 영어학원 숙제 안 해도 하는 노트북이고요. 요거는 탑구한 거하고 쿨북이 있어요. 여기는 제가 공부하는 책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스탠드. 할머니께서 엄청 큰 스탠드를 사주셨어요. 자, 그럼 다윤이TV 구독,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자, 그럼 잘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 다윤이 책상 소개를 다시 보고 싶은 친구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안녕.